우와!
이렇게. 아니, 나 그냥 해본 거야.
우와, 진짜 짱이다.
나 아무 생각.
우와, 여기 진짜 짱이다요.
저희가 1위입니다.
요만큼 차이 나요.
맞아요. 저 엄청 느려도 이해해 주세요. 구이? 어떻게 구이? 아, 너무 웃겨서 못하겠어요. 어떻게 저 너무 바보 같죠? 아, 어떡해요?
감성 한번 주세요.
대박.
당연하죠. 이게 가능한.
어머, 어머, 어떡해. 어머, 어머.
넷이 이렇게 된 것 같아서 사실
아니라 알아줄 거야! 저한테 감성하라고 하시더니
저희가 의심이 많아요. 네. <laughs> 의심이 많아가지고.
무심한 듯
유연하셔.
저만 브레이브걸스인가 봐요.
위로 밑으로 이렇게 봐줘야 돼요.
진짜? 어, 진짜? 양찬!
귀여워!
양찬씨.
깔끔함?
그녀 도박을 할 것인가.
그렇게 좋아해요?
아,
물어보고 싶어가지고.
본인은 어떠실 것 같아요?
네.
개인기 성공!
아이.
땡!
아, 언니!
실패? 설마.
성공!